오늘은 뭐라고 한마디 더 할까 제가 연구하다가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잘 될 겁니다. 남을 축복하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남이 잘 되는 게 내가 잘 되는 길입니다. 잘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는 축복해 주셔서 생명들이 이렇게 태어나게 된 것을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돌예배에 가보면 가끔 이런 일이 있습니다. 아니, 목사가 오라고 해서 예배 잘 드려놓고는 미신적인 요소, 쟁반에다가 실도 갖다 놓고 연필도 갖다 놓고 판사봉도 갖다 놓고 돈도 갖다 놓고 요즘에는 뭐 야구공까지 갖다 놓고는 뭐 돈이 되는가 봐요. 갖다 놓고는 이 아이가 무엇을 집느냐에 따라서 모인 사람들이 막 박수를 치면서 좋아하고 또 이벤트를 담당하는 그 사회자가 묻습니다. 부모에게 앞으로 이 아들이, 이 딸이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까? 그렇게 묻으면 대충 대답이 꼭 이렇더라고요. 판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뭐 그런 사람 별로 없고 하는 말이 그냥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자라주면 그것으로 부모로서 그냥 더 바람이 없습니다. 뭐 보통 건강하게 잘 자라주기를 바라는 그런 답을 하시는 것을 제가 가끔 듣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크면서 건강하게 잘 자랐습니다. 그러면 감사해야 될 텐데 공부 안 한다고 속 터진대요. 그러면 돌 때 얘기한 것과 지금 또 얘기한 것이 뭐가 또 다릅니까? 자꾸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clears throat> 늦둥이로 태어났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아주 시시하게 보지만 제가 우리 부모님들에게는 너무너무 아까웠고 너무너무 귀한 아들입니다. 뭐 아버지가 농사에 짓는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으니까 삽질하는 것도 가르치고 낫질하는 것도 가르치시지만 우리 어머니는 제가 그냥 칼을 낫을 들고 나가서 풀을 베어오고 별을 비고 이런 것을 너무너무 안타깝게 여기시고 시간만 되어지면 무릎에 앉히시고 그렇게 귀한 자식으로 컸습니다. 아마 부모님들은 다 그렇게 자식들을 사랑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야곱이라고 하는 이 사람에게 우리 집처럼 이렇게 자식이 귀한 것도 아니고 자그마치 아들이 12명이나 있었답니다. 놀랄 일은 놀래야 됩니다. 아들이 12명. 내가 그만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 집에 손녀 둘하고 지금 생활하고 있는데 가끔 가다가 이 손녀 둘이 말썽을 부리기 시작하면 이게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이게 밥 먹는 시간이 아니라 전쟁터입니다. 전쟁터. 그렇다면 올망쫄망하는 아들 12명이 있었다면 이 집은 내가 늘 어떻게 했을까?
그 조그마한 아들들이 그만 앉아서 어머니 아버지 예 하고 그래 앉아 있었을까? 형이 뛰면 동생이 뛰고 동생이 뛰면 형이 뛰고 아마 정신없고 날마다 전쟁터였을 것입니다. 어느 자식 하나 귀하지 않는 자식이 없고 소중한 자식이 없을 수 없습니다. 다 귀합니다. 그런데요, 제가 이 자리에 우리 두 딸이 있어서 제가 말을 못합니다만 은근히 마음이 가는 자식이 있어요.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손가락을 깨물으면 안 아픈 손가락이 없다고 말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가락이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어요. 은근히 마음이 가는 자식이 있어요. 걱정스럽고 염려스럽고. 그런데 이 야곱에게 10 아들이 있었는데 특별히 이 야곱, 이 아버지가 특별히 사랑하는 아들이 있었답니다. 우리 한국적인 개념으로 따지고 이스라엘의 정통적인 관습에 의할 것 같으면 마땅히 장자 큰 아들을 사랑해야만 됩니다. 둘째, 셋째도 아니고 첫째 아들을 사랑해야만이 그게 유대에 흘러내려온 관습이고 우리나라의 또 정통적인 사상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요즘이야 뭐 재산 분배법이 공평하지만 얼마쯤만 해도 법적으로 큰 아들에게 50%를 줬어요. 큰 아들로 태어나서 사랑받고 땅땅거리고 좋은 옷 입고 그냥 벗어놓으면 둘째는 늘 그냥 형님이 벗어놓은 그 옷 그냥 큰 옷 입고 그렇게 큰 건 참 불쌍한데 재산까지 큰 형님에게 거의 절반이 다 갔습니다. 난 그게 너무 불의하다고 생각합니다. 겨우 울며 불며 해야만이 추석 때 또 혹은 설날 때 그냥 골땡이 옷 하나 새 거 사줄 뿐이지 늘 1년 내내 그냥 형님이 입던 옷 이어받아가지고요. 그것도 형님 키나 내 키가 좀 비슷하면 다행인데 형님은 키가 너무 커가지고 1m 85, 저는 현재 지금 1m 72. 어렸을 때부터요 키가 너무 이렇게 차이가 났어요. 그러니까 늘 옷을 어떻게 다니는가 하면 늘 이렇게 접어가지고 다녔어요. 제 몸에 딱 맞는 옷을 입으면 불편해요. 항상 제 양복은 엉퍼짐하게 한 치수 좀 큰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입고 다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야곱이 12아들 가운데서 사랑하는 아들이 첫째도 아니었고, 그러면 막내였느냐? 막내도 아니었고, 자기가 진짜 내 부인이 있었는데 그 내 부인 중에 진짜 부인이요 진짜 사랑하는 여자가 있었는데 그 라헬이 낳은 첫 번째 아들인 요셉을 그렇게 사랑했다는 겁니다. 아버지가 똑같은 아들인데 요셉을 특별히 사랑하는 것 때문에 오늘 읽은 성경 본문에도 두 번이나 등장합니다만 이 요셉을 형들이 미워했다. 그랬습니다.
이게 참 사람이 얼마나 간사한지요. 그저 사랑받을 만한 일이 있으니까 사랑하는 것보다 그러면 좋을 텐데, 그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 집이 문을 닫으면, 그 집이 공장이 문을 닫고 장사가 문을 닫으면 우리 집이 잘 되겠지, 은근히 시기하는 마음들이 우리들에게 있어요. 그러나 똑바로 알 것은 저 집 장사가 잘 돼야 우리 집도 잘 됩니다. 저 집 회사가 잘 돼야 우리 회사도 잘 되는 거지요. 저 집 다 문 닫는다고 해서 우리 집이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속 좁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역장님이 누구를 사랑하다 그러면 구역장님 눈에 그래도 나보다는 저 사람이 더 믿음이 약해 보이는가 보다. 그래도 구역장님 눈에 그래도 내가 더 저 사람보다는 믿음이 더 있게 보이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고 연약하니까 더 사랑해 주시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참 좋을 텐데, 구역장님이 그 사람을 사랑하고 몰래 와서 뭐 상처라도 좀 싸주고 그러면 그게 또 눈이 띄네. 그러니까 꼭 그런 게 이상하게 그런 게 또 눈에 들어오는지 모르겠어요. 그것 때문에 이상하게 그 사람이 미워져요. 구역장님도 이상하게 멀리 보이고요. 구역 예배가 싫어져서 믿음까지 그냥 잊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한 사람이라도 사랑해주면 고맙잖아요. 언젠가는 그 사랑이 흘러오겠지. 미워하는 것은 너무 또 흘러가지만 사랑하게 되는 것은 또 흘러오는 거예요. 좌우간 우리는 잘 돼야 돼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악수하면서 옆에 분들하고 축복하면서 했지 않습니까? 잘 될 겁니다. 잘 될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신데 잘 될 수밖에는요. 잘 된다고 하는 말은 남보다도 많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형통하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 생활이 즐거워진다는 뜻입니다. 그게 어떤 모양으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든지 역사하시든지 간에 우리의 삶을 기쁘고 즐겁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지난주에요, 아주 큰 교회 목사님을 뵀습니다. 그랬더니 그 목사님 하시는 얘기가, 이 목사 시골 교회 목회에서 너무 편하고 좋겠다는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이때가 찬스다 그래서 제가 이랬습니다. 그러면 목회지 바꾸십시다. 목사님 시골 오시고 내가 이 교회 올게요. 그러니까 목사님 하시는 얘기가, 겉으로는 교회가 커서 좋은 줄 모르지만 너무너무 힘들다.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성격이 급한 사람 느린 사람, 찬송 부르면서 내가 좀 하나님 앞에 감사해서 강대상을 좀 두드렸더니 어떤 분은 정신이 없다고 그러고 시끄럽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내가 막 찬송을 하면서 두드렸더니 너무 성령 충만해 보이고 너무 막 박력 있고 힘 있고 막 은혜롭고 막 생동감 있고 너무 좋다는 사람 갖가지 있는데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남중앙교회만큼 좋은 교회가 없구나. 아멘 하긴 하지만 여러분들 마음속에도 뭔지 모르지만 유목사에게 불만이 있고 불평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감사한 것은 말로 표현하지 않는 성숙한 인격을 가진 성도들이 모였으니 너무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제가 벌써 그 목사님처럼 머리가 많이 빠졌을 텐데, 그래도 참 즐겁게 설교할 수 있고 즐겁게 목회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크신 분복이다, 크신 복이다 생각합니다. 김보영 장로님은 별 아멘 할 것도 아니지만 앉아가지고 아멘 크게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이 있다는 게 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한 거예요. 나 진짜 꼭 안아주고 싶고요, 막 깨물어주고 싶은데, 그러면 또 요즘에, 옛날에는 그렇게 하면 아 참 보기 좋다, 아이고 참 목사님 사랑이 많다, 그런데 요즘에 그렇게 하면 동성연애인가? 그렇게도 오해할까 봐 제가 말을 못합니다. 여러분, 마음이 가는 사람이 있죠. 눈길이 가는 사람이 있죠. 이끌리는 사람이 있죠. 이게 어찌할 수 없는 사람의 감정이에요. 야곱의 12아들이 어느 아들이 귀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11번째 아들 요셉을 너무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들녘에 나가서 한참 일을 하고 있는데 이 11번째 요셉이 형들에게 얘기하기를, 형들, 어제 저녁에 내가 꿈을 꿨는데 들에 나가서 오늘처럼 우리가 이렇게 곡식단을 막 묶고 있는데 형들이 묶은 그 곡식단이 나를 삥 둘러싸더니 내가 묶은 곡식단을 향하여 다 엎드려서 절을 하는 꿈을 꿨습니다. 이게 무슨 꿈인지 모르지만 이 이상한 꿈을 꿨습니다. 그랬더니 참 영적인 눈이 열렸던 사람이 있었는가 봐요. 누구라고 지명은 하고 있지 않는데 형들이 말하기를 아마 머리를 툭 찌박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성경에 그런 말씀이 없으니까 뭐 그렇게 이렇게 표현할 수는 없겠지만 아마 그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야, 무슨 일로 네가 크게 되어가지고 우리가 너한테 절을 한단 말이냐? 그러면서 면박을 주었습니다. 그 꿈 얘기로 통하여서 더 미워하였더라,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꿈은 하나님이 주신 꿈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재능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시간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섬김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고 다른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이 미움을 받고 때로는 업신여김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지십시오. 주님만을 바라보는 요셉의 믿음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냥 지나가시면 또 좋을 텐데, 아, 우리 하나님께서 또 요셉을 더 힘들게 만들어요. 또 꿈을 꾸게 만듭니다. 또 꿈을 꾸게 만드는데 이번에는 어떤 꿈을 꾸게 만드는가 하면 아버지를 상징하는 해와 어머니를 상징하는 달과 형제들을 상징하는 11별이 자기를 향하여서 엎드려 절을 하는 꿈을 꿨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아버지가 나섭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이 아버지가 나서서 하는 말이, 이렇게 그만두었다가는 동생 형들에게 큰 구박을 받게 되겠구나 라서 생각이 돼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이번에는 형제들이 나선 게 아니라 아버지가 나셔서 만류합니다. 그만해라. 어떤 일로 나와 너 어머니와 이 형들이 땅에 엎드려서 내게 절을 하는 일이 생긴단 말이냐? 네가 왕이라도 될 것 같느냐? 그러면서 면박을 주는데 참 재미있는 구절 하나가 있는데 뭔가 하면 11절 말씀 보니까 이 사람들이 그렇게 험악한 분위기 속에 지나가면서 야곱은 이 말을 마음에 두었다. 마음에 새겨두었다. 이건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꿈이구나 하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마음에 간직해 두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요셉을 미워하는 계기가 되어버렸지만 야곱은 이건 분명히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으시구나 하고 마음에 새겨두었다는 것입니다. 아마 이 말씀을 제가 너무 의역적으로 한 발 너무 앞서가는 말인지 모르지만 야곱이 마음에 둔 얘기는 첫 번째 믿음 때문에, 즉 하나님이 주신 꿈이다라고 하는 걸 믿었기 때문에 마음에 두었을 것이고, 두 번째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본 것은 믿음이 아니라 심리적인 것인데, 심리적인 것을 가만 생각해 보면서 어떤 두 번째 교훈을 생각해내는가 하면, 제 나름입니다. 성경 본문이 그렇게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 깨달음입니다. 제 깨달음인데 심리적인 작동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뭔가 하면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의 얘기를 마음에 담아두기 마련입니다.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말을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진짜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일주일의 시간 우선순위를 예배에 두고 살 것이고, 예배에 참여하는 것이 기쁨으로 알 것이고, 말씀을 듣는 것을 기쁨으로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게 성도의 기쁨입니다. 그렇게 사는 사람에게 주님께서 성령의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우리의 삶을 기쁘게 만들고 찬송하게 만들고 믿음으로 살아가게끔 주님께서 능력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틀림없습니다. 주님께서 능력을 입혀주십니다. 누구든지 우리가요, 사랑한다고 하는 말에 그냥 그 사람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나는 평소에 그 사람에 대한 생각이 없었지만 그가 나를 사랑한다는 말에 1층 홀에 가시면 오늘 점심 식사하시고 시간이 조금 나시거든 칠판에 붙어져 있는 쪽지에 적힌 글들을 한번 쭉 읽어보십시오. 쭉 읽어내려가면서 제가요, 저녁에 저녁 식사를 하고 와서 교회 기도하러 올라오면서 쭉 보면서 눈에 번쩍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뭔가 하면 제게 용기를 주는 말이 있었습니다. 목사님 사랑합니다. 그 말이었습니다.
저는 막내로 태어나서 어머니에게 사랑받은 사람이라 고기를 먹어보는 사람도 잘 먹는다고, 제가 어렸을 때 사랑받아본 사람이라 사랑하는 말에 눈이 번쩍 번쩍 떠지게 되었습니다. 진짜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요, 그 사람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진짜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가? 그러면서 또 사랑한다는 말에 눈이 번쩍했습니다. 사랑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자기 능력을 발휘하게 만듭니다. 힘을 내게 만듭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이 야곱이 요셉을 사랑하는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 아들의 얘기를 마음속에 담아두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할까요? 왜 우리가 믿음의 발자취를 남기며 살지 못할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 체면보다도 자존심보다도 주님을 더 사랑해야 될 텐데 주님 사랑하는 것보다는 여러분의 자신을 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틀림없을 겁니다. 돈보다도 주님보다도 돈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세상의 명예보다도 주님을 더 사랑해야 될 텐데 주님보다도 세상의 명예를 더 사랑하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오늘 다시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 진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무엇을 사랑하십니까? 빈손으로 온 인생 빈손으로 갑니다. 우리 이 세상 살아가면서 많은 기회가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인생 짧은 세월 동안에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사랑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 사랑해야 합니다. 부부가 두 손을 잡고 아름답게 살아가다가 마지막 숨을 거두면서 남편의 손을 붙잡고 아내의 손을 붙잡고 마지막 남기는 말은 좀 더 사랑할 것을, 이게 공통된 말입니다. 좀 더 사랑할 수 있었는데, 좀 더 사랑할 걸, 좀 더 함께 할 걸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진정 사랑한다면 주께서 주시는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담게 될 것이고, 어떤 일 속에 어떤 환경 속에서라도 주님 먼저 주선, 주님 우선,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이 꿈 때문에 요셉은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합니다. 노예로 팔려가는 계기가 되었고, 이때부터 그의 삶은 그야말로 매일매일이 연속이 바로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주인 마님의 모함에 빠져가지고 강간 미수범으로 몰리게 되어서 감옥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 없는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과 믿음을 지키면서 당하는 사람들의 고난은 엄청나게 차이가 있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믿음이 있는 성도들이 당하는 고난은 그 고난 때문에, 그 고난 속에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실 것은 믿는 우리들에게 고난이 올 때요, 더 믿음을 지켜야 돼요. 고난이 내게 찾아올 때 흔들리면 안 되고, 고난이 찾아올 때 더 믿음을 굳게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요셉이었어요. 그렇게 믿음을 지켰더니 그 고난 때문에 하나님께서 높여주셔서 왕궁에 입궐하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리고는 어떤 자리까지 올려주시는가 하면 놀랍게 국무총리가 되게 하십니다. 나라의 곳간을 책임진, 오늘날 얘기하면 경제 모든 분야를 손에 쥔 그런 책임자가 됩니다. 훗날 형제들을 만납니다. 형님들을 만납니다. 이 요셉이 지금 이 애굽의 총리가 우리가 수십 년 전에 팔았던 동생 요셉이란 말인가? 깜짝 놀랍니다. 아이고 뭐니나, 이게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이 흉년에 곡식 사러 왔다가 이제는 목을 내놓아야 될 판이구나. 깜짝 놀랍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지만 등에서 식은 땀이 흘렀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고백한 모습을 보시겠습니까? 창세기 45장 7절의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흉년 중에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나를 이곳에 팔려오게 하신 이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미리 예비케 하셨습니다. 형님들, 나를 이곳에 판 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신 것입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었던 요셉. 고난 속에서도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를 갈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쁘신 뜻이 계실 것이다. 문제는 내가 변치 않으면 된다. 내가 흔들리지 않으면 된다. 하나님 바라보기만 하면 된다. 그런 믿음을 요셉이 가진 것입니다. 고난은 힘들지요. 어렵지요. 눈물의 시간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믿는 성도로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점점 커져야만 합니다. 그러면 주께서 우리를 높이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셔서 복되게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자신을 철저히 믿음으로 물들게 해야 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변질되거나 변화되면 안 됩니다. 낙오되면 안 됩니다. 믿음 가운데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존귀하고 귀하게 역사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이런 설교를 많이 들어왔습니다. 꿈을 꾸라, 비전, 위대한 계획을 세우라. 그런 말을 너무 많이 들어왔습니다. 본문과 틀린 제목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본문에서 얘기하는 것은 몽상, 우리가 꿈을 꾼 겁니다. 잠을 잔 상태에서 주는 이런 꿈입니다. 오늘 우리가 꿈을 꾸라 하는 말씀은 비전, 계획을 가지라, 큰 뜻을 가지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본문과 맞지 않는 제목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꿈을 꿔야 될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게 뭔가 하면 자다가 꿈을 꾸라는 얘기는 아니고 믿음의 꿈을 꿔야 됩니다. 믿음의 큰 생각을, 그 그림을 그리란 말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주님을 위한 위대한 꿈을 꾸십시오. 계획을 세우십시오. 그렇게 하면 주께서 여러분들을 비록 고난도 있고 그것 때문에 시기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주님을 바라보게 되면 주께서 여러분을 높여주실 것이고 여러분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로마서 9장 16절에 보면 원하는 자로 말미암지도 않고 다른 박질이 잘한다고 해서 그로 말미암아 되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는 자로 말미암아 되느니라. 누구한테 물어봐야 될까? 누구한테 물어봐야 될까? 여러분들이 돈 많은 장동건의 부인이 되기를 원했죠. 연기력도 있고 돈도 있고 뭐 괜찮은 이병헌 씨 부인이 되기를 원했지요. 그러나 꿈을 가졌을 뿐이지 택함을 받은 사람 한 사람밖에 없었고 다 꿈을 이룬 것이 아닙니다. 2019학년도 서울대학교 입학원서를 내는 학생들이 엄청 많을 겁니다. 그러나 합격되는 학생들보다도 불합격되는 학생들이 훨씬 많습니다. 내일 모레 지방자치단체 7번째 이제 그 지도자들을 뽑게 되어지는데 뭐 출마는 많이 하셨지만 선택받은 사람은 한 사람밖에 안 될 것이고 낙선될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세상에 꿈을 꾸는 사람들이 많고 계획이 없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 주셔야 되고 하나님 인도해 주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야 됩니다. 고로 하나님 없는 꿈, 하나님 없는 계획, 하나님 없는 정치, 하나님 없는 경제, 그것은 다 헛된 겁니다. 하나님께 매달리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의 인생도 부부의 행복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복들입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되지. 아이고, 대단히 죄송합니다. 저는 강단에 서면 굉장히 마음이 넓은 목사처럼 여러분들에게 보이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 아내한테 물어보십시오. 얼마나 쫀쫀한지 모릅니다. 정말 얼마나 정말 속이요 속 좁은지 모릅니다.
밥을 먹다가 된장국이 내 입에 안 맞으면 맛 딱 보는 그것으로 끝입니다. 절대로 두 번 다시 먹지 않습니다. 제 아내는 그걸 맛있게 해보겠다고 그냥 갖다가 다 썰어서 뭐 땀 흘려가면서 이렇게 더운 날 맛있게 해두었는데 한 번 딱 떠먹어 보니까 아, 이게 내 입맛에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 다시는 안 먹는데 제 아내가 내가 이렇게 힘들어서 했는데 왜 이걸 안 먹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이게 맛이 없고 내 맛 입에 안 맞으니까 난 오늘 김치하고 밥 먹겠다. 그때부터요 내 기분이 상해지는 거예요. 아니, 안 먹으면 그냥 내 자유에 맡기고 묻지도 말지 왜 그걸 물어가지고 내 마음을 더 그냥 힘들게 만들어. 제가요 이래봬도요 이렇게 쫀쫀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뭘 먹을 때 꼭 나에게 주시고 먹어야지, 나가 지나가는데 먹으란 말 않고 지나가게 만들면 내가 쫀쫀한 사람이 돼. 사람의 마음 참 낙엽과 같습니다. 어떨 때는 대단히 죄송한 설교자로서 적절한 표현입니다만 간도 꺼내줄 것 같은, 그러다가도 말 한마디에 이번에는 간을 빼어옵니다. 간을 빼어와가지고 그 사람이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이게 사람입니다. 사람이 믿을 게 못 됩니다. 그러면 잠자고 있는 남편을 그도 차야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복을 주셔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의 꿈을 꿔야 되고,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봉사할 것인가? 내가 교회 안에 소외된 사람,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어려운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하면 도움을 줄 것인가? 섬길 것인가? 이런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면, 이런 꿈을 꾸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대하게 일할 수 있도록 공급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은혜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형제들은 그들을 깎아내렸지만 하나님은 그를 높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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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셔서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게 진정한 높음입니다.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그게 진짜 축복인 것이지, 내가 일군 것은 잠깐입니다. 언제 무너질 줄 모르고 언제 어떤 모양으로 변화될지 모릅니다. 꿈을 꾸십시오. 하나님을 위한 꿈을 꾸십시오. 믿음의 꿈을 꾸십시오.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위한 꿈을 꾸십시오. 주께서 여러분들을 이 세상에 가장 빛나게 해 주시리라고 믿고 수렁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밟고 지나가는 디딤돌을 하나님이 예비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승리하는 귀한 축복이 여러분의 삶 속에 넘치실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요셉에게 꿈을 주셔서 요셉의 그 꿈 때문에 여러 가지 고난을 이겨내게 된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믿음의 꿈을 주셔서 그 꿈 때문에 여러 가지 고난을 이겨내며 믿음을 지키며 그래서 하나님의 마침내 사랑받는 축복의 삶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